그 친구는 라마단 기간에는 하루 종일 먹지 않고 알라에 대한 신앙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폭탄 테러나 하는 무서운 사람들로만 생각했었는데요. 놀라웠던 것은 그 사람들은 제가 경험해보았던 어떠한 체험보다도 더 강력한 체험을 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고 미래에 대한 꿈을 꾸고 하는 거예요. 그 친구의 할머니는 사람을 낫게 해주는 능력도 있어서 고향에서는 동네 사람들이 거의 병원을 안 갔다고 했습니다. 그 할머니가 다 낫게 해줬다는 거예요. 제가 갈등했던 이유는요. 저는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루고자 했던 일들이 이루어진 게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신앙은 확고했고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같은 거예요. 저도 물론 예수님을 믿으라고 오직 그분으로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이야기하면서도 자꾸 멈칫거렸어요. 왜냐하면 저의 신앙의 시작은 체험이었는데요. 그 체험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증거가 되어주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사람들도 다 똑같은 체험을 하니까요. 저는 막 흥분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데요. 그 친구도 막 흥분하면서 예수는 선지자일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저보고 사람을 믿으면 영원한 지옥에 간다고, 예수님도 제가 죽은 후에 나는 너에게 하나님이라고 한 적이 없는데 너는 왜 나를 하나님으로 믿었느냐 라고 나무랄 거라고 했습니다. 유일신인 알라만이 진짜 신이고 다른 것을 믿으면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진다고 너무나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는데 순간 저는 불안해졌습니다. 그럼 누구 신이 진짜지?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런 저의 마음을 아무에게도 드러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깊은 고민과 갈등에 빠지게 되었어요. 갈급했고 영원한 지옥이 두려웠습니다. 그 많은 경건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무슬림들이 다 지옥이냐? 아니면 내가 지옥이냐? 누가 진짜 하나님이냐? 예수가 하나님이냐? 선지자일 뿐이냐가 너무나 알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생각이 마귀가 준 생각이라고 이 의심이 제발 떠나길 기도했지만 그것은 떠나지 않고 제 마음에서 더 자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기독교 입장에서 이슬람교를 비판한 책들을 시작으로 이슬람교를 객관적으로 쓴 책들, 여러 가지 책들을 찾아보았고 코란도 읽어보았어요. 그래도 무엇이 진짜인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천지를 만드신 분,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 참 하나님이 누굴까? 진짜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춘천 한마음교회 다니고 있는 친구로부터 방학이 되어 한국에 오면 수련회 꼭 한번 와보라는 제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방학이 되어 한국에 와서 친구를 따라 교회에 왔는데 한 언니를 만났습니다. 언니는 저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는데요. 처음에는 무척 기분이 나빴습니다. 교회 처음 나오는 사람에게는 하는 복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언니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너 천국 가봤니? 안 가봤는데 어떻게 믿어? 너 하나님 봤어? 못 봤는데 어떻게 믿어? 라고요. 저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질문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기분은 나쁜데 마음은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언니는 예수님이 천지를 만드신 절대자 하나님이신 증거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증거는 성경대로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 성경대로 죽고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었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라고 했습니다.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제가 그렇게 찾았던 증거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제 앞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이 죽으실 때 배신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하다가 죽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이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다는 것이 너무나 확실해졌습니다. 어느 누구도 보지 않은 것을 봤다고 우기다가 죽임을 당할 수는 없으니까요. 저는 확실한 물증을 잡았습니다. 아무리 책을 찾아보고 고민해봐도 찾을 수 없었던 진짜 신이 누군가의 문제가 풀렸습니다.